안녕하십니까, 조영근입니다. 오늘은 도전력 13번째 도전 없이 미래도 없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가 도전의 역사였다는 사실을 빅히스토리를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걸 소위 생명 진화라고 한번 이름 붙여보겠습니다. 생명 진화의 역사는 도전의 역사다. 여러분, 요즘 빅히스토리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빅히스토리라는 개념은 역사를 국가별로 볼 때 발생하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주 전체 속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새로운 연구사조입니다. 이 빅히스토리는 지금 빌 게이츠 같은 세계 문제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여러분, 이 빅히스토리 입장에서 우리 인간의 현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우주 탄생은 빅뱅이라는 설이 정설이죠. 138억 년 전에 빅뱅에 의해서 우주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난 45억 년 전쯤에 태양계와 지구가 생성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38억 년 전에 이 지구상에 생명체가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138억 년에서 45억 년, 그리고 여러분 38억 년 전에 드디어 생명체가 출현한 겁니다. 이 38억 년 전 출현한 생명체가 지금 현재 우리까지 진화해 있는 것입니다. 38억 년 전에 생명체가 출현한 이후로 수없이 많은 세월이 흘러서 1만 1천 년 전에 여러분 농경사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가 풍요롭게 살고 있는 것에 가장 기원이 됐던 근대혁명이 약 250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250년 전에 근대혁명을 통해서 우리 인류가 엄청난 발전을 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 과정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긴 우주의 역사 속에서 생명체가 탄생했습니다. 그 어떤 탄생한 생명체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소멸했습니다. 탄생하고 소멸하고 탄생하고 소멸하고 탄생하고 소멸하고 이런 수없이 많은 시도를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그 무엇, 그 무엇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도 얼마 오래지 않아서 사실은 다시 소멸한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시도와 반복 그리고 도전을 통해서 우리 인류 역사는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지금 우리 인류는 여러분 수없이 많은 시도와 수없이 많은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과 저는 도전 결과 생존자들입니다. 승리자들입니다. 우리는 생존자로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생명 진화 역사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도전의 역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류 역사는 도전의 역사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역사는 도전의 개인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기까지는 수없이 많은 반복된 시도와 도전을 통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더 나은 미래, 또 우리가 바라는 미래를 원해서는 지금 또 새로운 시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또 새로운 도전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바람직한 미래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개인사도 어떤 의미에서 볼 때는 도전의 개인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두 번째는요, 과학 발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과학 발전의 역사, 이것도 도전의 역사라는 사실을 과학자들은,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과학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우리는 흔히 과학 발전은 과학적인 지식이 하나씩 하나씩 쌓여서 과학적인 발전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인 변화를 통해서 과학적인 발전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학 발전의 역사를 보면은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연속적이지 않았습니다. 불연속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리로 받아들여지던 중심 이론이요, 어느 순간 새로운 이론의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론이 기존의 중심 이론을 대체할 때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걸 우린 과학 발전이라고 합니다. 토마스 쿤이라는 사람은 과학 발전의 구조라는 책에서, 과학혁명의 구조라는 책에서 과학 발전을 혁명으로 비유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혁명으로 비유한 이유는 과학 발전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중심 이론을 새로운 이론이 도전해서 만들어낸 혁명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현상을 볼 때요, 대부분 같은 시대 사람들은 같은 렌즈로 봅니다. 여러분, 사실은 렌즈, 어떤 렌즈를 끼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도 해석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같은 시대 사람들은 같은 렌즈로 사물을 보고 대상을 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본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느 날 새 렌즈가 나타났습니다. 새롭게 보기 시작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같은 시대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던 렌즈와 다른 렌즈가 나타나서 기존에 보고 있던 해석과 전혀 다른 해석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때 놀라운 혁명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천동설은 지동설 나오기 전까지는 아시겠지만 중심 이론이었습니다. 천동설과 지동설은 전혀 다릅니다. 연장선이 아닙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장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입니다. 여러분, 전혀 다른 이론이고 전혀 다른 현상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세상을 보는, 대상을 보는 눈, 렌즈를 토마스 쿤은 패러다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패러다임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옛날의 패러다임을 몰아내고 새로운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우린 혁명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이 혁명이라는 것은 과학이론에서 나온 얘기지만은 지금 우리는 사회현상에도 혁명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패러다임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래서 패러다임은 언제든지 세월이 흐르면 바꿔진다. 이 패러다임 shift가 중요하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 발전도 결론은 도전의 역사다. 새로운 이론이 도전해서 옛날의 이론을 밀어내고 과학은 발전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세 번째, 조직은요. 특히 조직 중에서도 자본주의 시대의 가장 중요한 조직인 기업은 어떻게 바꿔지고 어떻게 도전을 받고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잘 아시는 스타벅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스타벅스를 만든 사람이 잘 아시겠지만 하워드 슐츠죠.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를 만든 시기가 1980년대 중반입니다. 여러분, 그 시대 미국의 커피 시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그 시대 미국의 커피 시장은 빅3라고 불리우는 네슬레와 P&G와 제너럴 푸드 세 개사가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로스트 커피 시장의 60%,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 시장의 80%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새로운 세력이 파고든다는 것은 난공불락이었습니다. 거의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대기업들 빅3가 하고 있는 똑같은 방식으로 만약에 커피 시장에 하워드 슐츠가 끼어들었다면 오늘날 스타벅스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워드 슐츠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도전했습니다. 뭡니까? 마시는 커피, 음료라는 커피를 이제는 향유하는 커피 문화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 전까지 커피는 문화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마시는 음료였습니다. 하워드 슐츠를 통해서 커피는 21세기의 새로운 문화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세요. 얼마나 많은 카페, 커피숍이 있습니까? 여러분, 커피숍에서 우리는 뭘 합니까? 커피를 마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커피를 마시는 그 행동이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까? 우리는 꼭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커피숍에 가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친구를 만나서 대화하기 위해서, 답답한 마음, 때로는 우울한 마음을 좀 달래기 위해서 혼자 커피숍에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레포트하기 위해서 커피숍에 가기도 하고, 여러분 직장인들은 가끔 시간이 있을 때 여러분 그 시간 때우기 위해서 커피숍에 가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커피숍, 스타벅스는 가정과 사무실, 가정도 아니고 사무실도 아닌 제3의 공간이다. 여러분, 공간의 개념을 바꿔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가정에서 직장으로, 직장에서 가정으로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갈 곳은 일반적으로 뭐 술을 마신다든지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갈 곳이 없었는데 이제 커피숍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생긴 것입니다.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서는 소설도 쓸 수 있고 시도 쓸 수 있고 잡담도 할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고 생일 파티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제3의 공간을 창조해냈습니다. 그러니까 하워드 슐츠는 커피 시장에 진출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커피 문화를 창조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존의 패러다임과 전혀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기존 패러다임을 파괴한 것입니다. 하워드 슐츠는 원래 뉴욕 빈민가 출신이었죠. 어렸을 때 가난했기 때문에 12살 때부터 식당 알바를 했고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아마 공부에는 별 소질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린 하워드 슐츠가 할 수 있는 게 축구였습니다. 미식축구요. 미식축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축구 특기생으로 노던 미시간 대학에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그 대학에 졸업하고 나서 처음 들어갔던 직장이 제록스의 영업사원입니다. 여러분, 제록스 영업사원을 3년 했습니다. 영업사원 3년 하면서 여러분, 영업이라는 것 자체가 도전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도전의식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칠 줄 모르는 끈기를 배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볼 때 제록스 영업생활 3년은 하워드 슐츠에게 MBA 과정보다도 훨씬 유익한 학습 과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제록스 영업사원 3년을 거치고 나서 하워드 슐츠가 옮긴 직장, 이것도 새로운 도전입니다. 제록스는 대기업이잖아요. 작은 주방용품 생산업체로 옮겼습니다. 작은 주방용품 생산업체의 임원으로 옮겼어요. 그런데 그 작은 주방용품 생산업체에서 근무하다가 한 작은 커피숍에서 자꾸 커피를 만드는 기계를 자주 사가는 것을 목격을 하고 궁금해서 한번 가본 거예요. 그리고 발견한 게 작은 커피숍인 스타벅스라는 커피 가게였습니다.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워드 슐츠는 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작은 커피 가게에 취직을 한 겁니다. 물론 몇 개 있었겠지만은요. 그게 스타벅스예요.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우연한 기회에 밀라노, 이탈리아에 있는 밀라노로 출장 기회가 생겼습니다. 밀라노에 출장 가서 길을 거닐다가 놀라운 상황을 발견했습니다. 어디선가 구수한 커피 냄새가 나는데요. 보니까 바 개념의 커피숍이었습니다. 아, 이거구나. 이걸 미국에 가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출장에서 돌아와서 스타벅스 경영진에게 제안했습니다. 이탈리아 갔더니 이런 게 있더라. 이거 대박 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여러분, 기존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던 경영진들이 그걸 찬성했겠습니까? 거절했죠. 그래서 하워드 슐츠는 어쩔 수 없이 스타벅스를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를 나와서 일지오 날레라는 작은 커피숍을 만들었습니다. 그때가 1986년입니다. 1986년 작은 커피숍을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잘 돼요. 바 개념의 커피숍을 처음 만든 거죠. 그래서 1987년에 자기가 전에 근무했던 스타벅스를 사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987년은 스타벅스의 원년입니다. 그 이후로 여러분, 스타벅스는 어떻게 발전했는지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스타벅스는 커피숍이 아닙니다. 커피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를 만든 하워드 슐츠는 커피숍을 연 게 아닙니다. 새로운 문화를 창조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존의 패러다임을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고 도전한 것입니다. 그 도전의 결과 오늘날의 스타벅스가 됐고, 앞으로 스타벅스가 어떤 도전을 거쳐서 어떻게 미래를 만들어갈지 흥미진진하게 두고 볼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도전을 통해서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 봅시다. 고맙습니다.